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해옥채널입니다. 여러분들 이번에는 우리 원종 게발선인장 뿌리가 어느 만큼 길게 자랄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가 우리 선인장을 그 플라스틱 화분에다 심어가 지금 빈 화분에다가 이렇게 올려놨었거든요. 그런데 이번에 제가 보고 깜짝 놀랐어요. 그 화분을 들다 보니까 뿌리가 밑에까지 쭉 내려가서 자라 있는데, 그래서 제가 얼른 놓고 여기다가 지금 흙을 채워 놓은 상태랍니다. 그래서 우리 게발선인장도 잘 자라면 뿌리가 어느 만큼 자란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있어요. 그런데 우리 게발선인장이 아주 튼튼하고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, 애들이. 그래서 정말 이 뿌리를 잘라줘야 되는지 아니면 이대로 키워야 될지 정말 난감합니다 지금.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리 그 플라스틱 화분에다 심어서 빈 화분에다 심어놨는데, 이렇게 지금 쭉 뿌리가 밑으로 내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화분을 한번 제가 들어보겠습니다. 지금 고정을 해놓고 하기 때문에, 자, 이 화분을 한번 요만큼 가져와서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이거 보세요. 뿌리가 밑에까지 내려와 있어요 지금. 요 뿌리가 아이고 이렇게 요 밑에까지 내려와 있답니다 지금. 그래가 아이고 그래도 내가 들었다 놨다 하는 바람에 뿌리가 좀 많이 꺾이긴 꺾였어요. 세상에 뿌리가 어느 만큼 내려가는가, 보통 보면 화분에 안에서 뿌리가 그대로 살아있는데 뭉쳐가 있는데, 이 화분은 정말 막 이렇게 길다랗게 지금 내려가 있어요 밑에까지. 자, 다시 한번, 아이고 세상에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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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여기다 한번 볼게요. 제가 지금 뿌리가 많이 잘려진 상태라 여기도 지금 다 뿌리인데 내가 들었다 놨더만 이렇게 뿌리가 많이 잘려졌어요 지금. 이게 다 뿌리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밑에는 텅 비어 있답니다 지금. 그래서 내가 언제 번에 제가 흙을 옆으로 살짝 둘러줬었거든요. 그거 뿌리가 살아났고 그랬는데 이제는 요 밑에 뿌리를 자를게요. 자르고 이게 이제 흙을 옆에다 돌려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흙을 비우려고 합니다. 여기 제가 흙을 밑에다 좀 채워줬었거든요. 옆에다 가에다가. 근데 여기 이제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아이고 세상에, 세상에 우리 선인장도 이렇게 뿌리가 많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왔는지 몰라요. 삐졌고 나왔나 봐요. 밑에 다 깔아놨는데도 다 삐졌고 나와갖고 이렇게 뿌리가 많이 컸답니다. 그래서 요거 이제 흙을 다 비워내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쪽에다가 자, 요거 밑에다 받치고 또 이 빈 화분입니다. 이게 자, 이렇게 뻥 뚫려 있는 빈 화분이랍니다. 그런데 밑에 공기구멍이 아주 커서 이렇게 밑에서 뻥 뚫려 있어요. 그런데 야, 지금 여기다 이렇게 올려놨더니 세상에 뿌리가 그리 많이 자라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뿌리를 한번 잘라 볼게요. 여기 있는 걸 뿌리를 좀 자르려고 해요. 자, 아유, 누가 지금 잡아주는 사람이 없어서 혼자 해야 되니까 조금 난감합니다. 이렇게, 예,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이걸 뿌리 좀 잘라줘야 되겠죠. 이제 잘라주면 요 위에 이렇게 죽을란가 모르겠다. <laughs> 아무튼 자, 옆에 이렇게 살짝 대놓고 보이지는 않지만, 아이고, 요거를 요렇게 밑으로 할까. 보이지는 잘 않지만 자를게요, 밑에서. 아이고, 아유, 세상 망을 뚫고 나와갖고, 아이고, 뿌리를 이렇게 잘랐어요. 지금 뿌리가 밑에까지 이렇게 망을 뚫고 내려왔네요. 밑에 망이 있었는데 망이 흘러 내려와갖고 막, 아, 이렇게. 오, 요 밑에는 망이 없고, 아, 저게 망이 있었던 게구나. 이거 봐요. 여기는 뭐 위에 다 속에 스티로폼 몇 개 놓고 이렇게 다 해줬는데 밑에까지 세상에 흙이 뿌리가 이렇게 내려왔어요. 세상에나. 야, 뿌리가 굉장히 크죠, 이게. 밑에까지 다 내려오고 잘랐습니다, 지금. 그래가 지금, 아이고, 지금 뿌리가, 예, 화분을 한번 빈 화분을 또 올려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돼 있습니다. 빈 화분이. 아이고, 세상에, 이걸 이리 살짝 돌려가. 자, 빈 화분이 요렇게 지금 생겼어요. 근데 지금 요렇게 생겼는데 위에다 올려놨더니 뿌리가 밑에까지 그리 내려갔더라고요. 자, 그럼 내려놓고 이제 잘랐으니까 얘는 뭐 분갈이를 할 수가 없어요. 지금 너무 커서 분갈이 하면 죽을까 봐서 이렇게 올려놓을게요, 이제. 자, 밑에가 뭐 공기구멍이 아주 막 뻥 뚫려 있기 때문에 공기도 잘 들어가고 이렇게 올려놔도, 아무튼 빈 화분에다 이렇게 올려놔도 공기구멍이, 예, 지금 뻥 뚫려 있어서 엄청 얘들이 아주 실하게 아주 잘 크고 있어요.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
자, 이제 우리 화분, 예, 한번 보세요. 잎들도 막 두껍고 그런데 지금 이 뿌리를 잘라줘서 괜찮을란가 몰라요. 그래도 뿌리가 속에 있기 때문에 겉에 나온 것만 잘라줬기 때문에 괜찮겠죠. 예, 이렇게 지금 튼튼하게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는 모습인데 세상에 뿌리가 그 밑에까지 어떻게 내려왔는지. 아무튼 제일 그 밑바닥에는 스티로폼 몇 개 깔고 그렇게 지금 심어놨던 그런, 예, 화분인데 이렇게 밑에까지 쑥 내려와서 그렇게 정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었어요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또, 예, 게발선인장을 보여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또 다음 영상 때 좋은 영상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